잘 지켜보십시오. 저랑 조수애 아나운서랑 뽀뽀를 할 겁니다. 자, 그대로 카드만 가, 가까이 오세요.
네.
가까이.
야,
네, 가까이.
다들 마술 학원 다니시겠네.
좋습니다. 자.
뭐가 됐어요? 이준형 마술사와 조수애 아나운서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지켜보도록. 아, 개인주의자님 여러분.
아, 여기 좁아, 좁아.
아, 좁아요.
여기 좁아.
아, 너 가란 뜻이야.
<laughs>
어, 아.
자리를 바꾸시죠, 그냥.
네?
어, 지금 어, 가나요?
<laughs> 아, 고마워요, 고마워요.
어, 오, 오, 어느새 더 가까워지셨네요. 개국 방송 때보다. 어, 황인성님.
와.
아, 그러고 보니 커플티 두 분. 그러네요.
네, 맞춘 건 아니고요.
오늘 약간 바둑 두는 분위기인데요. 제가 약간 가운데서. 네. 그러다 뺨 맞는다, 진짜. 아니죠. 내가 때리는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이.
제가 대신 맞을게요. 제가 대신 맞을게요.
아, 그래, 그래. 오!
<laughs>
아, 계속 나오는데요? 우리 백돌.
오늘 옷을 맞춰 입은 의미가 있네요.
꺼내봐. 또 팔 만진다. 설마.
진짜 보고 싶어요? 아, 그럼 단둘이 있어요, 제가.
네.